이 단원 로그, 로그의 뜻부터 필수예제 한번 같이 해보자. 자, 일 번. 자, 일단 우리가 지수에서 로그로 넘어가거나 또는 로그에서 지수로 넘어가는 쌤이 미리 적어놓은 이 부분 잘 연습을 해야 될 거야. 자, 그럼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. 로그 루트 이의 x가 육이다 라고 했는데 지수로 표현하면 루트 이의 육 승이 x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. 자, 루트 이 자체가 이의 이분의 일 승이니까 겉에 육 승이 있다. 그럼 x는 이의 삼 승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 팔이 될 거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에 이어서 한번 해보면, 자, x의 삼분의 이 승이 사다. 지수로 바꾸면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양변에 우리가 이분의 삼 승을 취해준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그럼 좌변은 x가 되고 우변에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약분해가지고 이의 삼 승이랑 똑같네. 또한 팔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다. 자, 그 다음 삼 번 문제로 가보자. 자, 지금 지수의 표현을 로그로 한번 나타낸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로그 삼의 이는 로그 삼의 x다라고 할 수가 있어. 자, 밑은 삼으로 똑같고 진수 이하고 x를 서로 비교해보면 x는 이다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을 거다. 자, 그 다음 사 번은 일단은 여기 가로 안에 있는 거를 우리가 마치 세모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지수로 한번 표현을 한다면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 세모다라고 할 수가 있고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지만 삼분의 일, 따라서 삼분의 일은 로그 이십칠의 x다라고 할 수가 있어. 다시 지금 로그의 표현을 지수로 한번 바꿔보면 이십칠의 삼분의 일 승이 x다. 이십칠 자체가 삼의 세제곱이 되기 때문에 x의 값은 삼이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. 자, 이렇게 정리하고 그 다음 필수예제 이 번으로 한번 가보자. 자, 필수예제 이 번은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시험에서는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부분이다. 로그의 정의될 조건, 밑조건하고 진수 조건은 오른쪽 여기 부분에다가 쌤이 미리 적어놨으니까 한번 확인하고 꼭 알아놓고 넘어가 줘야 된다. 자, 그럼 일 번. 일단 밑조건은 만족하고 진수 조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다. 자, 인수분해 가능 이 차 부등식이 된다. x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다. 짝짝 큰 큰으로 읽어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오보다 크다라고 하면 될 거야. 자, 두 번째 문제. 이번에는 일 번하고는 다르게 밑하고 진수 조건을 둘 다 따져줘야 되는데, 자, 그럼 일단 밑 조건부터 한번 따져보자. 그럼 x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커야 되면 그 다음에 x는, 어, 쏘리, 다시 x 마이너스 일은 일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한다면, 자, 정리를 해보면 x는 일보다는 커야 되고 또한 x는 이가 되어서는 안 될 거야. 자, 그 다음 진수 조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x는 삼보다 작다로 풀린 건데 두 개를 연립을 시켰다. 자, 그러면 일보다는 크고 x가 삼보다는 작다. 또 x는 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. 지금 아마 친구들은 여기까지 표현을 한다면 어느 정도 봐주는 쌤도 있겠지만 감점하는 쌤들이 많을 건데, 얘를 정리하는 방식은 고일 때 배웠으니까 일하고 삼 사이에 있는데 이를 포함하고 싶지가 않아. 그럴 때는 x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고 또는 이보다는 크고 x가 삼보다는 작다라고 표현한다면 만점짜리 답안이 될 거야. 자, 다음 로그의 성질 파트에서 다시 한번 볼게.